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옆에 있는 사람은 얼랑입니다.
얘 또 왔어요. 아, 어제 올렸는데.
<laughs> 아, 오늘 <laughs> 그러니깐요.
귀찮네요, 정말. 어쩔랑이요.
오늘은 무게 영상을 찍어볼 건데,
아, 오늘이 아니라 어제도 했는데. 아, 맨날 찍어볼 건데.
어제도 맨날, 아주 맨날.
아, 내일 또 찍을 건가요?
아닙니다.
예, 내일은
그건 아니에요. 내일은 쉬고요. 다음 주에. 네.
누구 안 옵니까? 내일은 누구 안 옵니까?
여러분, 제가 어떤 걸 한번 해볼까요? 아, 이거요? 네, 알겠습니다.
아니, 그런 <laughs> 걸 말한 적 없는데.
<laughs> 말한 적 있다고요.
자기가 말했나봐요.
1대1. 1대1이요, 1대1.
1대1?
1대1이요.
1대1이라고 적어요?
<laughs> 2라고 적으세요.
2.
네. <laughs>
지읒이라고 적으시네요.
2라고 적고요. 해주세요.
아, 또 졌다고 욕하면, 아, 상관없어요.
아, 욕 안 해요, 전.
그래놓고 촬영 끝나고, 아, 씨발, 졌다.
저는 오늘
이러고 가는데.
욕하지는 마세요. 여러분!
자기가 욕하잖아요.
어이쿠.
욕을 해야 할 것 같은데. 겁나 못해가지고.
에휴, 아유, 오케이. <laughs> 전 욕 안 해요.
어? 아, 욕해.
<laughs> 전 욕 안 해요. 아유, 씨.
저게
아유, 저는 욕 안 해요. <laughs> 전 욕 아닙니다.
유튜버야? 저게 유튜버입니까?
제발 구독자 50명이 되면.
원엄지로 해도 인기가 없네. <laughs> 옆에서 저를 때릴 것 같은데. 때리진 않겠죠.
저는 재민입니다. K 재민이.
K재미 아니야.
끝말잇기 해볼래요?
아니, 아까 저 눈이 실명을 좀 당해가지고.
아, 그러니까요. 아예 그냥 뭐 무슨 돌봄 선생님이라는 돌봄 선생님이 뭐 투명 인간이라고 그냥 뭐 무슨 옷을 벗었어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요. 옷을 막 브라브라 잡아라 이러면서 올렸어요.
<laughs> 그냥 <laughs> 아니 그냥 뭐 덥다면서 <laughs> 그래가지고 실명될 뻔했습니다. 아, 졌네요.
와!
어우, 우와, 대박이네.
와!
아, 이겼어요.
아니, 방해를 했어요.
아, 뭔 소리예요.
아, 나 그냥 책상에서 할게요. Oh my.
아, 네, 알겠습니다.
아, 근데 뭐 목소리가 잘 안 들리. 아, 그냥 아니, 왜 나갔어요, 아저씨?
저 나갔, 아, 한번 2600개 한번 가볼래요?
2600이요?
네.
아, 뺏고.
아니, 여기 있어요.
거기서요?
2600 한번 가봅시다.
2600은 갑자기 왜요?
2600 한번 공략을 한번.
아무거나 갈게요, 그냥. 아무거나 해서 갈게요. 새로 얻은 캐릭터로 한번 가봅시다.
새로 오는
천연이죠?
캐릭터로 한번 찍어볼게요. 이거 아니고 어디 있더라?
잠시만요.
여기 있다. 불가사리맨으로.
근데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실수.
이거.
여러분, 얼랑씨가 지금 만을 갔습니다.
와. 아, 이거 보세요.
얼랑씨가.
279.
와, 200만을 갔네요.
아, 정말.
얼랑씨가. 누적 계단 200만을 갔습니다.
예, 근데 사실은 여기는 겁나 저까맙니다. 불가사리 씨.
네.
개땡님이네요.
뭔 소리예요?
잠깐만요. 저 너무 버튼이 이래가지고 키보드를 바꿨습니다. 아니, 뭐니?
아이쿠, 와, 죽었네요.
죄송. 아이쿠, 익스트림 모드를 켜버렸네요.
거짓말쟁입니다.
아니, 아까 켰다가 나간 거예요.
나, 갔다 오세요.
112가 전화도 받지 마.
<laughs> 아, 그거는, 아우, 토할 뻔.
예?
죄송해요. 아, 뭐, 너무 속이 안 좋아서.
아까 마라탕 혼자 5인분 했으면,
야이.
아까 혼자 마라탕 5그릇을 슥싹!
아닙니다. 아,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아, 아니야.
이거 마모스 같습니다. <laughs> 야, 이 개땡땡아라고 했는데, 저 그냥, 저 살짝 좀 무서워가지고, 아!
<laughs> 아니, 안 돼. 아이, 뭔 소리예요.
팍 소리 들으셨죠? 아이고.
<laughs> 아, <clears throat> 얼랑씨는 내 친구입니다. 진짜 친구잖아, 임마.
내가 한 살 더 어린
아니, 근데 어린데 이상하게 친구 같잖아.
친구같이 대하는 거겠지.
아, 친구. 아니, 뭔가 나보다 나이는 적으면서 뭔가 친구 같아.
아이씨.
아씨유. 2600계단 가볼게요.
나 그냥 원엄지로 해야겠어. 왜 이렇게 할까?
아씨. 유, 아씨유. 아, 이거 안 되네요.
아, 겁나 좁아서 조금 불편한데.
아씨유.
아, 그냥 거실에서 하면 안 되니까 제가 지금 좁아 터질 것 같아요. 예?
네?
아, 방금 속으로 이렇게. 아, 미안합니다.
이거 귀신 탐지기 오늘은 해볼게요.
뭐 귀신 삼키기가 왜 나옵니까?
잘못 말한 겁니다.
또 토할 뻔했나요?
<coughs> 죄송합니다.
아, 겁나 웃기네.
<clears throat> 제가 어제 댓글을 이상하게 못했어요. 그런 의미로 죄송합니다.
예? 그게 뭔 말이에요?
아니, 어제 댓글을 못했어요.
아, 여기 그냥 카메라 좀 옮겨주세요. 여기. 아, 통과하겠군요.
<laughs> 네?
아, 여기 카메라 좀 여기로 옮겨주세요.
왜요?
제가 저기를 좀 누울게요.
아, 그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조금.
나 무슨 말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 잠깐만요.
나한테 달라고 말. 다리 굳은 다리 있었네.
여러분, 잠깐만요. 어휴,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아야, 야!
<laughs>
아, 진짜, 야, 안 되겠네. 야, 야, 너 죽고 싶어?
아, 죄송합니다.
야, 진짜 안 되겠네. 아, 이거 그냥 죽여버려야겠다.
죄송합니다.
야, 니 이리 와. 야, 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죄송. 아, 진짜. 아, 다시 찍어요.
아유, 진짜.
죄송합니다.
아이, 아이. 아, 죄송합니다. 아, 여러분.
<laughs> 어우, 깜짝아.
방금 전 방해꾼이 있었어요.
저인데요? 발코. 아! 어우,
아, 조용히 해, 알겠지?
아,
<clears throat>
근데 제 목에 지금 피가 날 것 같아가지고.
어제, 방금 전 방해꾼이 있어갖고 제압을 했어요.
제압이 아니라 죽이는 거 아닌가? 아, 진짜 미안해.
진짜, 진짜 하지 마, 하지 마.
진짜, 진짜, 진짜 이제.
하면 더 죽어.
아니, 자꾸 연결해서 떨어져.
아니요, 제 옆에 얼랭씨는 무한의 계단 최고 기록이 무려 1087이랍니다.
맞아요. 3년 해서 그럽니다.
3년이라는 시간에 했습니다.
근데 이제 망갔어요. 아이고.
아유, 아유, 잘하네요.
예?
잘하네요.
망갔.
구독자 50명이 만약에 되면, 아니 50명이 되면 바로 6만 개를 진짜로 모으겠습니다. 여기 지금 800개를 모았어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열이 막 납니다.
원래 더워, 이건. 원래 더워.
아, 나 저는 영상을 포기해야 돼.
야야야, 일로 와, 야, 잠깐만요. 여러분, 잠깐만 기다리세요. 야, 지안아!
왜요?
야, 지안아, 와. 다음부터 안 할게.
아, 근데 목 이게 어떻게 됐어?
나 다음. 와, 제발 목 겁나 빨개요. 야, 좀 씨. 아, 목 겁나 빨가네. 아우, 아우! 아, 목 겁나 빨개.
목에 부상을
<laughs> 아,
좀 쉬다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여러분, 제가 왔습니다.
영상 너무 길게 버려야 돼.
아까 본 일은 <laughs> 잊어주세요. 제가 이거 타임 어택, 아니, 200계단 먼저 빨리 걷기. 아, 죄송합니다.
최고 기록이 15초 아니면 14초 아닌가?
14초입니다.
그것도 제가 해준 거 아닌가요?
제가 했어요.
이제는 나올 것 같아요.
얼랭씨의 무한의 계단 비밀을 알고 계신가요?
예, 아예 압니다. 제가 한국 1등, 사실 제가 속도는 한국 1등급이라요.
구독자 150명이 될 시 얼공하겠습니다.
근데 그래놓고 너무 안 봅니다.
아, 그러니까요. 여러분 좀
저희만 본 것 같아요.
구독 좀 눌려주세요.
정말 좀
진짜 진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는 게 67,000입니까? 아, 계정 만든 지 얼마 안 됐죠?
근데 저 계정 만든 지 얼마 안 됐어요. 한
한 2달 됐나요?
3년, 아니, <laughs> 3개월.
3년 됐는데 67,000이요? 아, 무게를 접었나 보네요, 조금.
3개월 됐어요. 아, 요새는 브롤스타즈가 유행입니다.
예, 근데 이상하게 브롤을 잘 안 하게 돼요.
<clears throat> 저는 일단 전설 커스텀으로 조금 했는데, 박시티 노랑이 특히 얻기가 엄청 어려웁니다.
맞아요. 박시티는
아, 여기에서 확률 보기에서 옷을 보면, 여기 박시티 노랑이 있거든요.
아, 근데 왜 이렇게 보석이 많습니까?
여기 박시티 노랑 보세요. 여기, 아니, 이건데 안 나옵니다.
아, 잠시만요.
아니, 무슨 팔, 네?
제가 뭔가 잘못 본 건가요? 보석이 그때 이거 좀 주지 않나요? 이거에서?
네.
근데 왜 없죠?
잠깐만요, 뭐요?
보석 1000개를 받지 않았나요?
받았죠?
근데 어디 갔어요?
그러네요? <laughs> 확인하나? 없어졌네요. 어디다 갔더라?
커스텀.
커스텀에 샀습니다. 아니, 근데 커스텀에 샀는데, 이렇게 됐거든요.
나도 2000 보석을 커스텀에 한번 쏟아보아.
만약에 20분이 되면 영상을 끄도록 할 건데,
이거 다 볼 분이 없을 것 같은데. 보실라나?
그런가.
앞치마.
<clears throat> 최선을 다하고.
우와!
와! 와! 와, 이거라도 삽니다. <laughs> 아, 리액션 미쳤네.
아니 갑자기. <laughs>
리액션 미쳤다. 다시.
새로운 아이템이 안 나와요.
그래. 아, 너무 간지.
미안합니다. 제가 쳐버렸군요.
왜? 아니, 방금 뭐야?
4개.
아, 4개 뭔, 그래서 4개 뭔데?
우와! 또 4개.
야.
아, 잠깐만, 나 운이 좀 똥이. 우와!
<laughs> 야, 3개 또, 우와! 대박!
우와!
와!
와, 은하수야, 은하수. 와, 대박이네요.
와, 나 오늘 운이 좀 좋은데.
얼랑씨는 조금 좋네요.
근데 이제 안 나옵니다.
그래. <clears throat> 오늘 얼랑씨의 집을 한번 얼랑씨의 스튜디오를 가봤거든요.
What the fuck 5개. 저 스튜디오
엄청 좋아요.
그냥 집 아닌가요?
<laughs> 스튜디오 아닌가요?
What the heck?
스튜디오 같은데.
지금 5개나 나왔거든요.
한번 입어버리네요. 저거 한번 갖고 싶어요, 저거. 아우, 진짜. 아, 죄송해요.
아!
미안해. 엄청 미안해요. 얼랑씨 엄청 미안해.
저 병원 좀 가봐도 될까요?
<laughs> 아, 엄청 미안해요.
근데 왜 2개가 나오죠, 자꾸?
아휴.
어이구, 정말.
똥손 아닌가요? 아, 이 정도는.
아, 진짜.
와, 또, 아니, 이 정도는 이걸 하세요. 뭐야, 이거.
아, 그러네.
아, 이 정도는, 아니, 뭐야!
<laughs>
아니, 뭔데?
와, 6개 뭔데, 이거.
뭔데, 이거 6개. 뭐야, 야, 이거를, 야, 이거 전선. 와! 와, 2,000개야? 야, 할 거야, 너 할 거야?
아, 안 하지.
안 해? 왜 안 해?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야, 아, 근데 해도 안 없어져.
왜 없었어? 뭔 소리?
해도 안, 아니, 안 없어져.
내가 해봤어. 없었어. 일단 놔두고 한 번에 싹 할게요.
아, 놔두고? 한 5,000개 할 거야?
그래.
5만 개?
아니, 10,000개는 해야죠. 와.
만 개는 좀.
근데 이거를 모으는 게 오히려 좋을 수도. 실타래 얻으려면.
헤이야, 헤이야, 헤이야. 모든 게 다 캐리수 헤이야.
근데 커스텀은 그대로 아닌가?
아, 야, 너.
어우.
뭐야?
<laughs> 나
야, 한 2,000개는, 야, 잠깐만.
아니, 형.
아니, 야, 나 이거 뭐?
아, 하지 마.
야, 나, 아니, 아, 보기만 할 거야.
아, 내가 뭐요?
아니, 잠깐만, 이거. 아니, 야, 나 전체 보기만 할 거야. 아, 뭐야, 뭐야, 아니, 뭐야?
아!
야, 아니, 볼 거야.
그냥 봐, 그냥 봐.
아니, 아, 얼마나 하는지 보고 싶은데.
아, 일단 내
죄송합니다. 꺼졌네요. 꺼져.
2860,
죄송합니다.
2860입니다. 아니, 진짜 저 이거 보석만 날리는 것 같거든요?
어이구, 죄송합니다.
새로운 거 나왔어.
그냥 보는 사람이 없어갖고 그냥 얼공을 하겠습니다. 아, 얼공을 하는 게 참 떨리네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잠깐 기다리세요.
제가 힐러님 커스텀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왔습니다.
얼공을 할 건가요?
얼공을 해야죠.
검정 추리닝 옷이 안 나오네요. 우와! 흰색 추리닝은 나왔는데 검정이 안 나오네요.
한번 해볼게요.
안 떨리나요?
아, 한번 <coughs> 떨리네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는 왜 나오나요?
<laughs> 아, 저는 얼공입니다.
우와!
아, 저기. 저는 이게 얼공입니다. 죄송합니다.